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사도행전 십 장입니다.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 이백사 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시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무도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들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오늘도 실시간 유튜브를 통해서 선한 이웃의 기도의 향연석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여호와 샬롬, 지키신 하나님의 평강과 오늘도 승리로 이끄는 풍성한 은혜를 축복합니다. 함께 승리하는 길이라는 윈윈을 저술한 존 맥스웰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 저서에서 함께했던 최고의 순간을, 순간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성숙한 사람은 최고의 순간에 의지하여 모든 일을 승리로 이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의인 고넬료의 최고의 순간을 봅니다. 첫째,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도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집안의 가장인 고넬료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잠언 팔 장 십삼 절 말씀과 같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로마서 십이 장 구 절 말씀과 같이 사람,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둘째로 고넬료와 그의 가정은 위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아래로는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예. 이렇듯 참된 경건은 동전의 양면처럼 한 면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다른 한 면은 내 이웃을 사랑하면서 그 사랑의 실천이 바로 어려운 자를 돕는 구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셋째로 경건한 사람은 하나님께 항상 기도합니다. 고넬료는 유대인들의 기도 습관에 따라서 항상 기도하더니 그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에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여기서 우리는 기도 생활과 구제하는 일이 고리처럼 연결되었음을, 연결된 고리를 우리가 어제 말씀했듯이 구제와 기도 생활과 구제가 연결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기도와 구제의 연결은 기도가 선행을 바탕으로 이루어질 때에 바로 기도가 될 수 있음을 깨닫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연결고리, 갈릴리 바다를 갈릴리를 연결이라 하셨습니까? 온 제자들을 다시 갈릴리로 모으시는 우리 예수님을 행적을 볼 때에도 예, 바른 기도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아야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고넬료가 환상 중에 천사와 대면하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고넬료의 경건한 삶 속에 그의 기도와 병행된 구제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 기억하신 축복이 다름 아닌 지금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고 있는 베드로라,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본문의 전후를 살펴볼 때에 여기 경건한 고넬료처럼 기도와 선행의 삶이 잘 병행하는 성도에겐 하나님의 임재와 가까이, 그 임재가 가까이 이르러서 신명기 사 장 칠 절 말씀과 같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에 있느냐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지만은 그렇죠, 입으로 주여 주여만 외치면서 행, 행실이 결핍되어 있는, 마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듯이 살아있는 기도는 행함이 있는 기도, 즉 행실로 옮겨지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한 예를 들어서 우리 공생애 예수님의 기도와 행함을 살펴보면 예수님이 기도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하나게, 하나가 되기를 그렇게도록 원하셨습니다. 험한 바다 풍랑도 잔잔케 하시며 경건한, 경건한 고넬료가 기도하는 가운데 부지 불식간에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아, 그렇구나. 지혜의 성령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늘 대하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또한 성령 충만으로 합당케 하시는, 즉 두려운 마음으로 되새겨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때때로 죄로 인한 두려움을 잊고 말씀 앞에 그러려니 하고 지나쳐버리는, 또 망각으로 들어가 버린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 새벽 하나님의 임재를 그 말씀으로 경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바울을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과 같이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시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보면 칠 절 말씀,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들과 부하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베드로한테 보낸다는 것입니다. 결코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때 당시로서는 천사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문화적으로 유대인과 자기들 이방인 사이에는 높은 장벽이 있었기 때문이 아닙니까? 스스로 유대인 우월주의에 빠져있는 그들과 이방인들은 온전한, 이방인들을 온전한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을 경원하여서 피할 수도 있었다는 것이, 것입니다. 그러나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하여 들려주시는 말씀을 간절히 사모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모습처럼 구약 성경에서 우리가 통찰하는 단순성은 철저한 순종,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구십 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는 명령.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아브라함은 순종했습니다. 긴 고통의 여정을 통해서 얻은 삶의 진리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유대로, 유대에서 사마리아로, 사마리아에서 땅끝까지 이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복음운동은 결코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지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 역사였음을 우리는 지금 깨닫고 있습니다. 의인 고넬료가 받은 축복의 환상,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로마의 철장 권세를 깨뜨리기 시작하는 조용하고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랑의 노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선한 이웃으로 가는 순종의 무릎, 그리고 경건함으로 구제에 힘쓰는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함께 하시는 그러한 우리 모든 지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